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니까 영적으로 대단히 심오하고 아주 깊이가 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는 이야기예요. 정말 주기도문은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영적 깊이와 그리고 어떤 그런 이 신학적인 어떤 심오함이 있는 그런 그야말로 완벽한 기도의 모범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또한 바로 그렇기 때문에 또한 주기도문은요, 너무나 구체적이고 또 현실적인 그런 기도입니다. 그야말로 죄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한 실존을 그대로 반영하는 그런 기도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또한 주기도문입니다. 우리는요, 하늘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그러나 동시에 이 땅에서 먹고 살아야 하는 문제가 너무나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요, 영원한 생명을 이미 얻은 자이지만 그러나 여기에서 육신의 건강의 문제로 정말 힘든, 때때로 정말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움을 겪는 그러한 연약한 실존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공동체를 통해서 천국의 교제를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동시에 때때로 인간관계 속에서 갈등하고 상처하면서 정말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그러면서 그야말로 지옥 같은 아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꿈을 꾸고 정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나가는 그런 사람이지만 동시에 너무나 수도 없이 많이 인간적인 욕심과 욕망 가운데 마귀의 유혹을 받고 거기에 넘어가고 넘어지는 그러한 추한 실존, 바로 그것이 우리의 또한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 바로 이런 실존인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바로 그것을 말씀하신 기도이다. 그래서 위대한 기도고 그래서 올바른 기도인 것이다 하는 것이죠. 주기도문에 이런 놀랍고 감동스러운 부분이 정말 잘 나타난 것이 바로 11절 말씀 그것입니다. 우리 11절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래요. 우리 주님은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거창하고 심오하고 수준 높은 그런 내용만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그 자리에서 정말 신앙인답게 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절박한 것, 그런 간구를 하라고 그렇게 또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그 말씀이죠.
일용할 양식, 더 이상 어떻게 구체적이겠습니까? 일용할 양식, 더 이상 어떻게 현실적일 수가 있겠어요? 더 이상 어떻게 실존적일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그 절박함이 그대로 담겨있는 말씀이 일용할 양식이다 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기도하라고, 그것을 구하라고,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정말 전지전능하시면서 동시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께, 우리 아버지께 바로 그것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이 가르쳐 주신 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이 기도는요, 단지 그렇게 꼭 필요한 것, 절박한 것, 정말 구체적으로 우리한테 있어야 될 것, 그것을 하나님께 구해서 그래서 응답받고 그리고 살아가라 하는 것만을 말씀하신 것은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거기 가운데 있습니다. 영적으로. 저는 한때 이 주기도문 가운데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바로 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거였어요. 사실 모르겠어요. 그때는 좀 마음이 뒤틀려서 그랬는지 그렇게 구차하더라고요. 그렇게 비참하더라고요. 그냥 먹을 거 좀 주세요 해도 비참한데 말이죠. 이렇게 절박하고 야박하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게 하시다니. 무슨 월용할 양식, 연용할 양식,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아니 꼭 찝어서 말이죠, 하루 먹을 걸 달라고 기도하게 한다는 것. 아마 제 상처일 거예요. 저는 어릴 때 가난해서 소위 봉지쌀이라는 걸 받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이 봉지쌀을 아마 모르실 거예요. 하루 먹을 양식을 사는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근데 그 봉지쌀은 반드시 저를 시켰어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창피하니까 못 가시고 어린 저를. 근데 어리지만 알아요. 이게 얼마나 구차한 것인지. 하루 먹을 것만 겨우겨우 산다는 것은요, 정말 그것은 비참한 겁니다. 그건 정말 너무나 힘든 거예요. 얼마나 불안한지 말이죠. 그렇잖아요. 하루 먹고 또 없으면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런데 그런 어떤 그 트라우마가 있는지, 그래서 말이죠, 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면요, 너무 어떤 때 생각만 해도 비참해요. 구차하고 너무 좀 불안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게 하신 것 때문에 좀 마음에 안 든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하게 하신 것은요, 결코 그런 비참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어떤 비참한 상황 속에서, 그 죄악 속에서 겨우겨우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처절한 이야기를 그렇게 기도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특별히 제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던 일용할 양식, 여기에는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의미, 고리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 좀 떠오르는 게 없어요? 일용할 양식, 여기서 우리가 생각나는 것이 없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하게 할 때, 그때 주님께서 무엇인가를 그 뒤에 배경으로 깔고 계시는데 그게 생각이 안 나시냐고요. 바로 만나 아닙니까? 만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와서 가나안까지 가기 위해서 광야를 걸을 때, 그때 그 광야를 걸어가는 당신의 백성에게 날마다 하늘에서 내렸던 그 만나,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 속에 깔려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분명히 이 만나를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이걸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요, 예, 그래, 우리 주님은요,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을 광야를 걸어가는 것과 같음을 누구보다 많이 알고 계시고 생각하는 분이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보세요. 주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기도하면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그때 그 마귀의 유혹을 말씀으로 이기셨는데, 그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광야를 걸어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경험했던 은혜의 그 이야기를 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물리치시잖아요. 주님은 마음속에 이 출애굽의 이 그림이 쫙 있으신 분이에요. 주님의 마음속에는요, 이 광야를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의 그 그림이 늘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하게 하실 때는요, 바로 그 광야의 만나를 생각하시면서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이 분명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하게 하신 것은요, 단지 기도로 정말 자기의 지금 절박한 문제 필요를 어떤 그런 하나님께 아래서 응답받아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광야의 영성으로 살아라 그 얘기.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쉽지 않은 여러 가지 가운데서 수많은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고, 그게 실제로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것이 장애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이 고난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이 우리 앞에 있는 어떤 그런 어려움이 되기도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신앙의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그 유일한 영성, 바로 광야의 영성으로 살아라 그 얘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일부러 광야로 끌고 나가셨어요.
왜 그러셨느냐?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면요, 바로 이 영성이 필요하니까. 이 광야의 영성 없이는요, 가나안 땅에서 절대 하나님 백성 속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 속에서 진짜 하나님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정말 아름답게 살 수 있으려면요, 광야의 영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사실은 양식 아닌 것을 쌓아놓고 그것으로 헛된 만족을 하면서, 아, 먹을 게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이제는 괜찮겠지 않은 그런 식의 상황 속에 빠져가지고 정말 영혼을 죽이는 헛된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결코 보장일 수 없는, 결코 보장일 수 없는 그것을 의지하면서 그게 보장이니까, 그게 보험이 돼 있으니까, 그게 있으니까 하면서 헛된 기대 속에서 결국 무너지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말이죠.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 구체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가장 절박한 문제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의지해서 응답받고 그분의 은혜를 그 가운데 누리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정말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광야의 영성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것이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광야의 영성. 자, 그 광야의 영성을 우리는 어떻게 가지고 어떻게 지킬 수가 있을까? 예, 주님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게 그 기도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광야의 영성을 가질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는 것인가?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을 낱낱이 열거하라, 그 얘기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을 낱낱이 열거하라. 여기 이 말씀 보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말씀에 보면요, 이 중에서 가장 그 강조점이 어디 찍혀 있느냐라고 할 때 주시옵고에 있지 않고 바로 양식에 있어요. 실제 헬라어 어순을 보면 양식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의 가장 강조점은 양식에 있어요. 양식이라는 게 뭐냐? 바로 우리의 삶을 지탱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기본적인 것. 바로 이런 것을 하나님 앞에서 쭉 열거하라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것, 나한테 정말 절박한 것, 사소해 보이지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꼭 있어야 되는 것들을 쭉 열거하라는 거예요. 뭐 이런 것은 내가 알아서 해야지 뭐 꼭 기도할 필요가 있겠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요 불신앙이에요. 뭐 혹은 좀 말 안 해도 다 알아서, 그러니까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그냥 알아서 해주시죠. 그건 교만입니다. 아니요, 정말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필요한 것, 미주알 고주알, 정말 작은 것, 정말 사소한 것이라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쭉 아뢰 수 있는 그 영성이 바로 광야의 영성이에요. 그게 진짜 기도예요. 그걸 하나님 기뻐하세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기도 보면 오래 기도하는 사람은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렇게 오래 기도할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자기는 정말 그렇게 오래 기도할 수 없다고. 그래서 무슨 얘기인가 그 사람 기도를 봤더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뭉뚱그려서 하나님 사람답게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한마디면 끝나지 기도가, 그죠? 여러분 정말 신앙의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면요, 그렇게 구체적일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사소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가까울 수가 없어요. 정말 그렇게 기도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기도할 수밖에. 살아가면서 정말 그런 사소한 이야기, 그런 어떤 그런 것 있을 때마다, 그런 필요가 있을 때마다 정말 그 모든 것을 낱낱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바로 그 기도가, 그것이 광야의 영성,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하는 것이다. 두 번째, 필요한 것과 욕심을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요청하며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과 욕심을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요청하며 기도하라. 여기에 이 일용할이라고 하는 이 말의 헬라어는 에피우시오스란 말입니다. 근데 이 에피우시오스란 말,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히 사실은 처음에 몰랐어요. 이게 고대 헬라어다 보니까 다만 그냥 하루를 위해서 필요한 것 정도로 생각, 일용할이니까 하루를 위해서 필요한 것 정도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학자들이 쭉 조사 보니까 그 당시에 이 파피루스 조각이, 종이 조각이죠. 그게 나오는데 거기에 이 에피우시오스란 말이 참 많이 나오는 거예요. 파피루스 조각에 보면 에피우시오스라고 적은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렇게 많이 나오지? 나중에 봤더니요, 이것은요, 여인이 혹은 노예가 장보러 나갈 때 꼭 필요한 것을 잊지 않고 사기 위한 쇼핑 목록이었어요.
그게 에피우시오스예요. 일용할 꼭 필요한 것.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들, 정말 필요한 것을 적은 이야기, 그게 바로 에피우시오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때때로 가다 보면 영적으로 참 막혀있을 때가 있는데 이유가 뭐냐? 예, 성경에 나온 그대로 말이죠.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 없는, 사실은 필요하지 않은, 중요하지 않은 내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어떤 그런 추한 욕망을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꼭 하나님께 필요한 것과 욕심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아, 내가 욕심이다 그러면 내려놔야죠. 이것이 내 욕망에서 온 것이다, 버려야죠. 그렇죠? 정말 그걸 분별하면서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은 욕심은 다 내려놓을 수 있는 바로 그 영성이 너무 중요한데, 바로 그것을 성령님께 간구하면서 도와주세요. 성령님 알게 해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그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들어있는 메시지라는 거죠. 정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걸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어떤 참된 기도, 그것이 또한 광야의 영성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라. 여기 주님 주신 말씀에 오늘이란 말이 붙어 있고요. 오늘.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뭐예요? 일용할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렇죠? 절대로 하루살이 스피릿이 아니다. 오늘만 먹고 죽자. 하루살이 스피릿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이란 말을 붙이고 또 그다음에 일용할 말까지 나오는 것은요, 나의 날마다의 필요를 갖다가 구체적인 필요를 갖다 하나님께 아뢰고, 정말 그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그 어떤 그런 그 필요에 대해서 응답하신 은혜를 구체적으로 맛보면서, 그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겠다, 그 얘기예요. 예, 여기 오늘이란 말은요, 하루살이 스피릿이 아니라니까요. 이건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그런 얘기예요. 예, 찬송가 가운데 지금 430장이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거기 보면 후렴이 어떻게 했습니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그래요. 하나님과 동행은요, whole life, 전체 인생을 동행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정말 좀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동행은요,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예요.
오늘 또 오늘, 날마다 날마다. 예, 전 여러분이 그렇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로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서, 예. 어제 하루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 이야기고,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야기고, 내일 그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한 이야기, 그게 다 쌓여서 나의 인생이 되는, 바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영성, 그게 광야의 영성이에요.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어떻게 걸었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죠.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어떻게 걸어낼 수 있었을까? 그 끔찍한 광야를. 그것은 바로 오른발을 내딛고 나서 그 다음에 왼발을 내딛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다시 오른발을 내딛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그렇게 걸어서 광야를 걸은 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그게 광야의 영성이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참 구체적인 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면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렇게 원하는 광야의 영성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